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이제 또 벌써 마지막 방송 시간이 됐습니다. 마지막 방송하고 어, 천회장도 이제 또 자연스럽게 꿈나라 가겠습니다. 어, 삼성전자가 이렇게 막 불기둥의 그런 꿈보다는 완만하게 오르는 그런 꿈을 꿨으면 좋겠어. 완만하게 흐르는 꿈을 꾸면서 저도 완만하게 따라가는 어, 그런 모습이 이렇게 뭔가 연출되는 어, 그런 꿈을 꾸면서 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막 불기둥 피면은 어, 왠지 두려워. 어? 이 불기둥이 두려워졌어요. 어느 순간부터. 불기둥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괜히 뭐 사람이 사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그 순간에만 불 폈다가 다시 불이 꺼지더라고. <laughs> 어? 그래서 그런 불기둥보다는 그냥 완만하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 리듬 타는 거야. 리듬. 리듬 속에서 춤을 추듯이 어, 삼성전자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런 느낌으로 어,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이 즐겁게 해야지. 이 즐거움이 없으면은 어, 투자하기가 싫어. 진짜 진짜 싫습니다. 무슨 재미가 있어 투자가. 응? 짜증만 나지. 어, 스트레스 받으려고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응? 뭔가 재미도 있고 그 속에서 뭔가 기쁨도 있어야지. 이 소소한 즐거움이 오래 가더라고요. 막 아주 큰 기쁨보다는 소소한 즐거움. 응? 그런 마인드를 갖고 한번 도전하는 거예요. 가보는 겁니다. 오늘은 그 코스피 지수가 이제 기관의 그 매도세 때문에 이천삼백오십 선으로 주저앉았어. 이천삼백오십 선으로 주저앉았습니다. 음, 코스피는 전 거래일보다 이십칠 점 일이 포인트 정도 어, 내려서 이천삼백오십오 점 육육, 육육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어, 이날 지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했는데 아홉 시 오 분 되니까 막 쭉 빠지기 시작해 그냥 쭉 흘러내리고 또 흘러내립니다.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인들이 이백칠십육억, 외국인들은 이억 원을 순매수했다네요. <laughs> 이억, 이억 원. 어, 그 반면에 기관들은 사백십칠억을 순매도했습니다. 어, 기관애들이 조금 팔았어요. 음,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 쭉 보니까 어, 삼성전자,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에스디아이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어, 오늘 엘지엔솔은 거의 떡락을 했더라고. 뭐 오 점 육 퍼센트나 빠져. 그렇게 신나게 오르더니. 하이닉스 일 점 삼 퍼센트, 네이버 영 점 구, 기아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어, 코스닥 지수도 <clears throat> 전 거래일 대비 십팔 점 일삼 포인트 내려서 칠백오십일 점 구일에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어, 코스닥은 영 점 일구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칠백칠십일 점 오이로 출발을 했는데, 어, 아홉 시 오 분 되니까 하락 전환하더라고. 어, 코스닥에서 개인들이 오백칠십사억, 외국인들은 백십팔억 정도를 순매수했습니다. 어, 기관들은 사백구십구억을 이제 순매도를 했어. 순매도.
순매도를 했고, 어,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쭉 보니까 혼조세인데 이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마이너스 영 점 사, 엘엔에프 오 점 일육 많이 빠졌어요. 엘엔에프. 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엘엔에프 가지고 단타를 쳐서 돈 좀 벌었습니다. <laughs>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음? 에이치엘비 영 점 구, 카카오게임즈 육 점 일 퍼센트 빠졌어요. 카카오게임즈도 거의 떡락했고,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도 많이 빠지더라고. 그, 그동안 신나게 올랐지. 육 점 팔 퍼센트 빠졌어요. 어, 셀트리온 제약 이 퍼센트 빠졌고, 알테오젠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반면에 에코프로비엠이 영 점 삼 퍼센트, 펄어비스 영 점 구 퍼센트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어, 지난 주말에 뉴욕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 다우지수는 전거래일보다 백삼십구 점 사공 포인트 내려서, 어, 삼만 팔백이십이 점 사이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은 어, 이십팔 점 공이 포인트 내려서 삼천팔백칠십삼 점 삼삼으로 거래 마쳤고, 나스닥도 백삼 점 구오 포인트 내려서 만 천사백사십팔 점 사공으로 잘 마쳤습니다. 어, 이날 증시 하락 보니까 구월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를 앞둔 그 경계감, 이 경계감, 거기다 플러스 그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 상승, 어, 원화 환율 상승, 뭐 이것이 이제 작용을 하지 않았냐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어, 연준이 오는 이십 일에서 이십일 일이죠. 이제 에프오엠씨를 열어요. 이제 기준금리를 결정할 건데, 어, 시장에서는 연준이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 가능성이 무게입니다. 자이언트. 근데 다 알아 이제. 자이언트 할 거야. 이제 아는 것은 악재도 아니에요. 이제 불확실성도 아니야. 알기 때문에. 어, 코스피는 오전장에서 보니까 대형 반도체주 강세 영향에, 어, 이천삼백칠십에서 팔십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했는데 뭐 장중에 원달러 환율 상승이 하다 보니까, 음? 안 좋았어. 또 미국의 또 시간외 선물 하락 반전. 갑자기 선물 지수가 훅 떨어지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음? 어, 구월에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이제 경계 심리가 유입되는 상황인데 중국 관련 바이든 대통령 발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미중 갈등 심화 우려가 이제 재부각이 되다 보니까 뭔가 투자 심리에 악재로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괜히 또 대만 이야기 또 건드려 가지고 어, 서로 이제 시진핑의 또 심기를 건드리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이. 어, 이날 또 서울 외환시장 보니까 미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그 전거래보다 오 점 육 원 정도 올라서 천삼백구십삼 원 삼 점 육 원이네요. 천삼백구십삼 점 육 원 거래 마쳤고, 킹달러 현상을 제어할 재료가 부재한 상황이다. 어, 그래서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연준의 강한 매파 기조가 재차 확인이 됩니다. 어, 달러화의 추세 강도가 불가피하고, 어, 눈높이를 최대한 낮추고 이번 회의를, 어, 지켜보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장은 흘러갔습니다. 어, 지금 유럽 어떠냐? 유럽도 신나게 내리고 있네요. 또 보니까 유럽 증시도 안 좋아요.
어, 영국도 보니까 현재 영 점 육이 퍼센트 정도 현재 빠지고 있습니다. 영국 영 점 육이 퍼센트 빠지고 있고, 어, 프랑스 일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지금 거의 막 시원하게 내리고 있어요. 어, 독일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도 거의 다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썩 좋지 않습니다. 어, 필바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제 토요일 아침에 올랐는데 오늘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오늘 또 빠질 것 같아요. 느낌이 좀 별 싸합니다. 지금 보니까. 그래서 썩 좋지가 않아. 응? 어, 환율은 천삼백구십사 점 오공, 사 점 오 원이 올랐어요. 사 점 오 원 올라가지고 별 썩 좋지 않고, 달러 일본엔 어, 백사십이 점 구이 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소폭 빠졌어요. 유가 팔십오 점 일일 달러, 어, 조금 올랐고, 일본 엔화 구백칠십이 점 이 원 소폭 상승, 유로화 천삼백구십 점 구사 원, 중국 위안화 백구십팔 점 오구 원입니다. 다 셋 모두 조금 올랐고, 휘발유 천칠백삼십오 점 칠삼 원 소폭 하락, 국제금값 천육백팔십삼 점 오 달러, 국내 금값은 칠만 사천오백칠십오 점 일육 원. 어, 금값도 빠졌어요. 잠깐만요. 금값은 올랐어요. 어, 금값은 올랐다. 국제금값도 오르고, 어, 국내 금값도 오르고. 어, 근데 요즘 최근에 보니까 국제금값 좀 많이 빠졌죠. 뭐 최고점이 천팔백삼십오 달러에서 천육백팔십삼 달러니까 어, 좀 빠진 편이죠. 어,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지금 보니까 삼 점 사구이에요. 갑자기 미친 듯이 휙 올랐어. 그냥 올랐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상태가 안 좋은 거야. 지금 우리가 삼 점 오까지 갈 것 같아. 음? 삼 점 오까지 갈 것 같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친 듯이 올랐습니다. 어, 지금 보니까 또 선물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 선물도 지금 빠지기 시작합니다. 음, 다우도 한 영 점 칠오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 어, 에스앤피 영 점 칠오, 나스닥도 영 점 팔사 퍼센트, 러셀도 영 점 칠팔. 어, 보니까 거의 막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어, 독일은 영 점 이칠 퍼센트, 프랑스 영 점 구오, 영국 영 점 이구, 그 유로가, 어, 영 점 칠사, 그리고 이탈리아가 영 점 구오. 어, 그래서 유럽은 더 빠지고 있는데 오늘도 보니까 썩 좋진 않네요. 미국장 또 시원하게 또 빠질 것 같습니다. 어, 우리의 삼성전자 오만 육천사백 원, 오만 육천사백 원 해가지고, 어, 신나게 오를 듯 했는데 빠졌습니다. 빠졌는데 그래도 뭐 이백 원 올라줬는데 <laughs> 아직까지 불안해. 어, 내일은 완전 보니까 약간 좀 조정받을 것 같아요. 한 오만 육천 원 선에서 빙글빙글 돌 것 같습니다. 빙글빙글 <laughs> 돌 것 같아요. 어, 남이 언니처럼 빙글빙글 도는 그런 삼성전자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 어지럽다. 응? <laughs> 보는 그 호가창 보니까 어지러워. 어? 우선주도 마찬가지인데 현재 오만 천육백 원, 백 원 전자 플러스 했는데, 어, 더 올랐어야 돼. 오늘 오만 이천 원까지 갈 수 있었지만은 좀 계속 밀리더라고요.
뭐 외인들이 팔면 어쩔 수 없어. 밀릴 수밖에 없죠. 그래도 잘 버틸 겁니다. 오만 천 원대에서 오만 이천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약간 등락이 심할 거야. 오를 때 오르고 또 떨어질 때 떨어지고 가지고 노는 거지 외인들이. 어 이것 봐라 오른다. 오를 때 다시 또 이제 종가 악마 나타나고, 어 이거 봐라 또 너무 뺐네 하면 다시 또 종가 유도 나타나고, 어 그러면서 계속 박스권에서 가지고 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오만 전자 깨지면은 그때 집중, 집중적으로 살 겁니다 해가지고 기다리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건 본인들 알아서 하세요. 본인들 알아서 본인 투자 스타일 따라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냥 그거 상관없이 한 오만 천 원 선이면은 그냥 만족하고 열심히 모으겠습니다. 배당이라도 어, 챙기겠습니다. 배당이라도 내일 떨어지면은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배당이라도 실컷 받자, 어, 그런 마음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내일 왠지 좀 많이 좀 밀리면은 좀 주워 담아서 우리 구월달 배당 준비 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일월에 배당 받아야겠죠. 또 모르지. 또 올해 연말에 또 이재용 부회장이 엠앤에이 한번 빵 터트리면은 어, 좋은 일 있을 거예요. 어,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영국인가 어디 갔다는 것 같은데 유럽 간다는 게 있어요. 갔는지 안 갔는지 좀 자, 나도 헷갈리는데 하여튼 엠앤에이 관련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또 뉴스 나오면은 또 외인들 또 미친 듯이 살 거예요. 그럼 한번 또 주가 슈팅할 수도 있어요. 뭐 이래나 저래나 그냥 꾸준하게 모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 주씩 한 주씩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고, 어, 편히 쉬시고, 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나잇.